힘든 날, 울고 싶은 날, 그런 날을 버텨내기 위해 오늘은 웃음을 저축하는 날입니다. 안녕하세요. 서산포스트 박소정의 나빌레라의 진행자 박소정입니다. 문화와 예술은 인간의 삶과 뗄래야 뗄 수 없는 불가분의 관계입니다. 희노애락을 잘 표현하는 도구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인간의 삶을 풍부하게 하고 더 고귀하게 이끌어가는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날 문화예술의 중요성이 더 높아지고 있는데요. 다양하고 풍성한 문화예술을 통해서 우리의 삶의 질도 높아지고 더 성숙한 사회를 이끌어갈 수 있다고 봅니다. 오늘 그런 의미에서 서산포스트 박소정의 나빌레라에는 서산의 문화예술을 총지휘하고 있는 서산예총의 한용상 회장님을 모시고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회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이렇게 박소정의 나빌레라에 귀한 발걸음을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정말 영광입니다. 우선 음, 저희 시청자 여러분들께 인사 말씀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서산포스트 어, 나빌레라 프로그램, 프로그램 방송에 초대해 주셔서 감사하다는 인사를 먼저 올립니다. 서산포스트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서산예총회장 한용상입니다.
안녕하세요. 어, 우선 저희 박, 박소정의 나빌레라가 지금 이 회차 방송인데요. 좀 다소 늦어진 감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래 기다리셨을 시청자 여러분들께 한국예총 서산 지회에 대해서 좀 소개를 좀 해주시겠습니까?
네, 서산예총은 천구백구십삼 년도에 국악과 미술 그리고 사진 삼 개 회원단체로 설립이 돼서 어, 초대 회장의 우리 심응섭 교수님, 또 이 대 회장의 고인이 되신 우리 김동성 회장님께서 맡아주셨습니다.
네.
지금은 현재 일곱 개 단체, 에, 미술과 국악, 사진, 연극, 음악, 연예, 문인 일곱 개 회원단체에서 삼백오십여 명의 전문 예술인이 활동하고 있는 단체입니다.
아, 아, 그러시군요. 근데 무용은 혹시 안 들어있네요?
네.
<laughs> 네.
그렇습니다. 빨리 그 무용협회 지부를 설립하고자 하고 있습니다. 네.
아, 빨리 그렇게 되기를 개인적으로 바라보겠습니다.
네. 네.
또 서산예총이 지역의 문화 발전을 위해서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되고 있는 거로 생각이 드는데요. 어떤 것들을 도움을 주고 있으시며 또 거기에 따른 시급한 또 현안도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어떤 게 있을까요?
그렇습니다. 우리 그 서산시에는 전문 예술인과 생활 예술인이 많이 활동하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
네, 맞습니다.
또 충청남 도내에서 천안, 아산 다음에 우리 서산시가 인구와 시세에 맞게도 예술인이 많이 활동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어, 서산예총에서는 그 예술인은 저변 확대를 통해서 예술인을 접하고 또 시민의 삶의 질 향상을 위해서 노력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전문 예술인 등용으로 해서 어, 예술 발전에 크게 기여하고 있다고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천구백팔십구 년도에 분시, 분시, 분군 당시에 에, 지금 현재 우리 서산시 문화회관이 그때 신축이 돼가지고 현재는 우리 공연과 전시회 등을 통해서 우리 예술인들이 충족할 수 없는 그런 여건에 지금 에, 맞이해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어, 지난해 우리 지역 그 공단 협력 협치회와 서산시가 자매 저 협, 협약한 사항이 있습니다. 우리 예술인 공간을 빨리 확충하겠다는 그 협약이 있었는데 조속한 시일 내에 이루어져서 우리 예술인들이 이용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되기를 희망을 합니다.
아, 그러셨어요? 예. 예, 저도 같이 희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어, 독일의 문호 괴테가 이런 말을 남겼다고 합니다. 그 지극히 행복한 순간에도 또 더없이 곤란한 순간에도 우리는 예술가를 필요로 한다라는 그런 말로써 그 일상 속에서 예술가의 존재적 가치를 역설한 바가 있다고 했는데요. 그렇다면 혹시 회장님께서 생각하는 예술가의 존재적 가치는 어떤 거라고 생각하시는지요?
글쎄, 좀 광범위한 질문인 것 같습니다만은, 네.
너무 좀 어렵지요? <laughs>
어, 문화예술은 국력이라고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지난 정부에서는 문화 융성의 시대를 만들어간다 이런 얘기도 많이 했습니다만은 저는 그 존재적 가치를 이렇게 답변 드리고 싶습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에는 아름다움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아름다움이라는 것은 우리가 보기에 좋고 또 느끼기에 좋은 것을 말하고 있고, 그리고 우리는 그것을 바로 예술이라고 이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예.
<laughs> 저도 이 질문을 준비하면서 아, 나에 대해 저도 이제 예술가인데 존재적 가치가 뭘까 이렇게 생각을 해봤는데 정확하게 아직도 그 결론을 내리지 못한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 말씀 들어보니까 예, 그 말씀이 맞는 것 같습니다.
예.
또 나아가서 어, 지금 코로나십구 상황으로 정말 너도 나도 힘든 상황에 있잖아요. 특히 예술인들은 더할 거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에 대한 예총의 특별한 어떤 대책이 마련이 있으신지와 또 생산하는 예술가와 또 향유하는 시민들이 함께 더불어서, 어, 즐길 수 있는 그런 문화예술 생태계 달성이라는 그런 목표를 가지고 계시는데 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또 어떤 구체적인 그런 플랜이 있으실 것 같거든요. 좀 말씀해 주십시오.
네, 그렇습니다. 그 먼저 우리 코로나십구로 인해 가지고 국민들께서도 많은 고통을 감내하셨습니다.
네,
우리 예술인들에게도 예외는 아닙니다. 아, 지난 이 년 육 개월 동안 정말로 어려운 과정을 극복하고, 어, 현재 이르고 있습니다. 그나마 다행이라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 서산예총에서도, 어, 지난 이십구일 호수공원에서 에, 찾아가는 거리 음악회를 시작을 했습니다.
네, 네.
또 유월과 칠월 계속해서 준비를 하고 있고요. 우리 예술인들은, 어, 무엇보다도 우리 수준 높은 예술가로서의 인격과, 어, 품격을 향상시키는데 크게 노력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다행히 코로나 상황이 조금 종식되면서 그런 다양한 문화활동이 생겨서 정말 다행스러운데요. 지난주에 그 거리 행사하고 저희 친정엄마가 전화가 왔어요.
아, 예.
그 누구 선생님이 춤도 추고 이렇게 하던데 너는 안 나왔냐? <laughs> 이렇게 물어보셔서 저도 다음에 나갈 거예요.
아, 네. <laughs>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예.
다음, 네, 다음 기회가 되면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예.
올해는 또 특별히 대통령 선거와 또 지방자치단체, 예, 지방자치단체 선거를 치렀는데요. 또 서로, 새로운 정부와 지방자치, 어, 시대가 열렸잖아요. 그래서 시민들의 참여와 또 예술인들의 그 대한 지원을 더해서 또 새로운 지방, 새로운 지방자치단체와 정부의 그 역할도 클 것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또 어떤 대책과 어떠한 지원이 있어야 될 것 같은지 그 회장님께 그 의견을 또 묻고 싶습니다. 음.
네. 아, 문화예술과 경제, 또 문화예술과 시장, 그리고 국가의 역할이 매우 이렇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지난 한국예총 하철경 회장 재임 시에 추진했던 사항이 있습니다. 어, 우리 예술인들은 문화예술진흥법에 의해서, 어, 자치단체에서 필요한 예산 사업비를 지원받을 수 있다, 이렇게 규정하고 있습니다.
네.
그런데 문화원진흥법은, 어, 할 수 있다가 아니고 해야 한다로 이렇게 에, 법을 제정하고 운영하고 있습니다.
아, 네.
그래서 우리 문화예술인들은, 에, 어차피 지방자치단체나 국가로부터 지원을 받는 건 마찬가지입니다만, 그래서 이런 부분도, 어, 해야 한다라고 이렇게 규정을 명시하여 주면 좋겠다는 의견을 가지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
네. 음. 네, 그러시군요.
예.
새로운 지방자치단체가 이렇게 펼쳐졌는데 요번에 당선되신 분들 축하드리고 저희 문화예술계에 많이 도움을 주셨, 주시길 바라, 바라보겠습니다.
네. 음.
예술인들에게는 우선 경제적 지원도 매우 중요하고 또 행정적 지원도 중요한데요. 또 무엇보다도 예술인으로서 그 자긍심을 높여주고 또 어떤 창작 욕구가 꺾이지 않을 수 있도록 그 정서적인 지원책도 많이 필요하다고 생각이 드는데 서산 예총 차원에서 그런 어떤 대책이 있으실까요?
네, 음, 지난 유월 일일 이제 민선 팔 기가 시작이 됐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 도내로 얘기하면 또 도지사님과 시장군수 또 도의원, 시의원님들께서 그 새롭게 당선되신 분도 있고 재선에 성공하신 분들도 물론 있습니다.
네네.
그런데 저는 지난 사 년간도 늘 주장했습니다만은 우리 서산에는 어, 천안과 아산, 그 다음에 서산 당진으로 이어지는 어, 인구와 시세에 비례해서 어, 우리 예술인들이 에, 어떤 자존심을 좀 갖는 지원이 필요하다는 얘기를 늘 강조해 왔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어, 새로 되신 당선자분들을 뵙고 지방자치단체에 또 어, 협의를 통해서 어, 우리 예술인들이 정말 어, 활동하는 만큼의 지원을 받을 수 있도록 적극 노력, 노력하겠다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꼭 그렇게 되시기를 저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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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또 회장님께서는 또 오랜 기간 동안 공직 생활을 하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 공직을 마치고 난 후에 이렇게 되돌아보면 그 시간들은 어떠십니까? 좀 궁금합니다. <laughs>
<laughs> 네, 부끄럽습니다. 뭐 제가 벌써 공직에 나온 지가 한 십 년 정도 이렇게 됐습니다. 어, 세월이 참 빠르다는 느낌을 받고 느끼고 있습니다. 저는 특히 이제 공직 생활 중에서도 어, 체육회 또 청년회의소 등에서 이렇게 활동을 하면서 어, 시야를 넓게 보고 어, 많은 시민들과 접하는 그런 음, 시간을 가졌던 사람입니다.
네.
그래서 어, 금년에 이제 서산예총이 삼십 년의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만 어, 유일하게 그 공직자 출신 중에서는 어, 제가 예총 회장으로서는 처음입니다.
아, 그러시군요.
그래서 예, 어, 특히나 이제 우리 시민들한테도 그렇지만 우리 공직자들한테 에, 부끄러움 없는 또 모범적인 이런 어, 예총 회장이 되어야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늘 연, 좀 고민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음.
예.
아, 그러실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예총 회장님 외에도 다른 일을 많이 하고 계신 거로 제가 알고 있는데요. 지금 사진작가협회의 또 충남 회장님이세요. 어떻게 그렇게 여러 가지 분야에서 다양하게 활동을 하고 계신지 또 어떤 일들을 또 하고 계신지도 궁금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제가 그 사진을 시작한 거는 천구백팔십 년대에 우리 서산군청에서 어, 산악회 모임을 통해서 어, 설악산 주전골이라는 곳을 등산을 갔습니다. 근데 그때 그 오색약수터 밑에서 어, 그때 당시 한 칠십 대로 보이는 네 분이 이렇게 사진기를 쫙 펼쳐놓고 담소를 나눌 수 있는 그 모습이 지금도 선합니다.
네. 음.
아, 나도 저런 활동을 해야 되겠다. 그래서 그때 생각했던 부분이 예, 사진입니다. 그래서 어, 지금도 전공이 사진으로서 예통, 예총 회장을 하고 있고, 또 충청남도 사진작가협회 지회장을 지난 사 년 이후에 다시 또 재임을 받았습니다.
아, 그러셨어요. 아,
그래서 우리 충청남도에는 어, 십오 개 시군 중에서 청양만 빼고 십사 개 시군이 각 지부를 두고 있고요.
네.
어, 전문 사진 예술인 한 사백오십 명 정도 이렇게, 예, 활동하고 있습니다.
음.
예, 그러면서 이제 중앙의 한국사진작가협회에 제가, 어, 제이십구 대 이사로 선임이 이 되는 그런 영광도 안고, 예, 활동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아, 그러셨군요.
예.
저도 이제 무용을 춤을 하다 보면 사실 정말 그 사진이나 영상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가끔 오셔서 그 사진 작가 협회에서 있으신 분들이 찍어주는 경우도 있고 그럴 때 정말 그 작품성이 더 올라가는 것 같고 정말 좋은데 그 회장님께서 요즘에도 그럼 촬영이나 작가 활동을 활발하게 하시고 계신가요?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요즘도 뭐 그 사진 찍으러 많이 나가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요즘에도? 주로 어느,
저는 그 이제, 어, 어떤 창작 사진보다도 풍경 사진을 좋아합니다.
아,
아, 그래서, 어, 봄이나 또 겨울 같은 때 산을 주로 가고 또 붙었는데.
인물도 촬영을 많이 하십니까?
<laughs> 아, 예, 가끔 하고 있습니다.
<laughs> 다음에 기회가 되신다면 뭐 공연장에 오셔서 저도 회장님의 카메라에 담길 수 있는 그런 영광이 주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아, 예, 제가 영광이죠.
<laughs> 마지막으로 서산 시민과 또 서산을 사랑해주시는 많은 시청자 여러분들께 그 전달하고 싶은 메시지가 있으실 것 같은데요.
네. 음. 네, 그렇습니다.
음.
제, 어, 우리 저 서산 예총에는 지금 이제 한 삼백오십 명 정도의 전문 예술인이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특히나 이제 우리 이 생활 예술인들이 굉장히 많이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 생활 예술인들께서도, 어, 어, 좀 빨리 우리 전문 예술 단체에 이렇게, 에, 같이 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어, 돼서 지역 예술 발전에 크게 이바지를 해 주시리라 이렇게, 에, 좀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네.
그러면서도, 어, 저에게는, 어, 무엇보다도 예술인이기보다도, 어, 성실한 자세로다가, 어, 시민을 섬기고 또 예술인들과 함께하는 그런, 음, 각오를 가지고서, 어, 예총 회장을 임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또 하여간 그간 우리 서산포스트 나빌레라를 시청해 주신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 감사하다는 인사를 드리고, 특히 오늘 진행을 맡으신 우리 박소정 선생님께도 감사 인사를 전합니다.
아, 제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음, 예총 회장님께서 이렇게, 음, 열심히 해주시기 때문에, 어, 서산 문화예술의 발전이 있고 앞으로도 더 큰 발전이 있을 거라고 기대해봅니다. 아, 이제 박소정의 나빌레라를 마칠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예술, 문화예술을 마음껏 향유하는 서산, 그리고 또 모든 시민이 문화예술을 통해서 삶의 가치와 의미를 높일 수 있는 그런 행복한 서산시가 되기를 바라봅니다. 어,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함께 출연해주신 한용상 회장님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면서 박소정의 나빌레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